안녕하세요. 중소기업의 인사관리자를 위해 개발된 이지노무입니다. 출퇴근 근태관리와 근로분석, 급여명세서, 연차관리까지 핵심적인 부분을 노무법인 DY와 함께 개발하였습니다. 오늘은 근로분석과 급여명세서에 대해서 작성하는 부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프로그램은 직원들 인사 근태관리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근태정보, 개인 근무지 설정, 기본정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급여관리, 오늘 할 부분입니다. 급여 결산은 급여 마감을 한 다음에 급여 대장을 뽑는 거고요. 연차 관리는 직원들이 신청한 연차에 대해서 승인하는 부분들, 직원별로 몇 개의 잔여 연차가 있는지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황 자료는 그 기업 전체의 근로자에 대해서 지금 출퇴근이나 연차에 대해서 사용하는 현황들, 그 다음에 근로자 명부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핵심적으로 들어갈 부분 급여관리입니다. 우선 신규 근로자 한 명을 신규로 한번 작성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근로계약서 외에 추가로 지급할 부분이 있으면 여기서 체크하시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8월 1일부터 입사한 걸로 하고, 수당의 직책수당이라고 하고요. 추가해서 10만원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제사항에는 우리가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 고용보험 이렇게 기본적으로 4개를 넣는데 이 부분을 적용시키는 걸로 해서 금액을 넣으시면 됩니다. 공단에서 고지대에 나오는 보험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임의로 입력하겠습니다. 여기에 하단에 보시면 근로소득세, 지방소득세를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지금 정액으로 입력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올리지 않는다는 얘기는 자동으로 계산해줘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여기다 올리지 않고 있으면 자동으로 국민연금은 4.5% 떼고 하는 거잖아요. 자동으로 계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저장해 놓고요. 이런 다음에 그 다음 칸에 가서 근로계약서 내용을 적는 겁니다. 추가한 다음에 2025년 8월 달에 대해서 근무일은 5일인지 아니면 6일인지, 또 근무시간은 주 40시간인지 45시간인지 보시면 여기에 입력하는 시간들이 늘어나고 들어갈수록 밑에 근로시간 분석이 다 되고 있습니다. 연장시간이나 야간, 공휴일, 연차. 만약에 일주일에 야간 근무시간이 5시간 있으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만약에 공휴일을 별도로 쉴 수가 없어서 사전에 포괄임금으로 지급을 한다, 15일치를 지급한다, 들어오게 되고요. 연차도 일단은 쉴 수가 없는지라 15일 지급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빼보겠습니다. 다 들어가 있죠, 시간이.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의 월급이 350이다. 350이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 시간이 이 분석을 통해서 다 쪼개져서 들어가게 됩니다. 통상시급은 13,149원이 되고 기본급, 연장, 야간, 공휴일까지 다 들어간 전체 근로계약서에 맞는 분석이 된 급여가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저장을 하고요. 여기서 급여 계산을 누르면 앞에 했던 수당 공제 사항과 이 내용들이 다 합쳐져서 8월 달에 대한 급여가 완성이 됩니다. 완성된 내용은 시급 계산서고요. 시급에 대해서 계산하는 겁니까? 여기서 이제 월로 들어가서 보시면 기본급과 고정 연장수당, 야간수당, 휴일수당, 직책수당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저희가 입력했던 이 금액들도 있고 자동으로 계산된 소득세가 반영된 이 내용들이 급여가 완성되겠죠. 이 급여 명세서를 눌러보시면 시간과 시급이 다 정확히 적혀져 있는 급여 명세서, 임금 명세서가 이 부분이 저희한테도 보일 뿐만 아니라 근로자의 이지노무 앱에서 근로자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대로 근로계약을 맺었는데 추가 근무가 있었다고 할게요. 그러면 추가 연장에 대해서 1.5배로 주겠다. 시급에. 이 시급이 13,149원이니까요. 1.5배로 주는데 연장 근무를 5시간을 했다. 그러면 96,610원이 추가로 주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추가 근무가 있을 수가 있고요. 거꾸로 결근을 했다거나 지각이나 조퇴를 하는 경우에 이 시간만큼 빼야 되겠죠. 예. 만약에 결근 그냥 1배를 8시간 결근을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105,190원 이렇게 나오죠. 이 부분을 저장하고 다시 급여 계산을 처리를 해 놓으면 결근 시간 차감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추가 5시간 근무한 거에 대해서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 계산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에 처음만 이걸 입력할 뿐이지 그 다음부터는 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신규 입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전원을 복사를 시킵니다. 다음 달 만약에 9월달이 됐다고 쳐볼게요. 그럼 9월달 되면 수당 공제할 사항들이 만약에 변경사항이 있으면 여기서 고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변경사항이 없다. 보통 보험료는 변동이 없으니까요. 전월 복사를 시킵니다. 그러면 전월에 있던 내용들이 그대로 복사가 돼서 나옵니다. 보시면 원래 있던 거 그대로에다가 심지어는 지난달에 추가했던 부분이나 빠졌던 부분까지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변경만 하시면 됩니다. 연장근무 2시간 했어. 그 다음에 중간에 결근은 안 했어. 그 다음에 지각을 3시간 지각을 해서 39,440원. 이런 식으로 그 달에 변경사항만 있으면 저장하고 급여 계산을 다시 한번 시켜 놓게 되면 이번 달에는 2시간 연장 근무하고 지각 조퇴한 시간이 빠지고요. 그 다음에 공제사항 그대로 나옵니다. 이 내용이 직원들한테는 역시나 앱으로 급여 명세서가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반 월급자뿐만 아니라 정규직이 있지만 프리랜서도 가능하고요. 시급직도 이렇게 며칠날 몇 시간 근무하고 시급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적용시키면 아르바이트나 대해서 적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아래 연락처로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상담드리고 방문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